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일일 라디오 DJ 보러 인천에 왔습니다. 경인방송이에요. 수도권 전체 다 나가는 건데 주파수는 90.7MHz고요. 제가 가수 데뷔하고 15년 동안 라디오 DJ를 본 적은 없습니다. 제가 초대 가수로 출연한 적은 뭐 수없이 많지만 라디오 일일 DJ를 보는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문이 닫힙니다.
옛날에 데뷔 초에 저에게 그 라디오 첫 방송을 해줬던 곳이 여기거든요. 제가 가수 데뷔하고 처음으로 방송 나갔던 방송국에 또 어떻게 우연치 않게 이렇게 오늘 DJ를 보러 오게 되었네요.
1층 문이 열립니다.
예.
유일한입니다. 그거만 앞부분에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플레이리스트 1일 DJ를 맡은 1일 네, 그거만 해주시고 나머지는 준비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
나의 플레이리스트 일일 DJ를 맡은 가수 유일한입니다. 얘기 노래 그 할 때 제가 뭐 사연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 노래 듣고 싶은 이유 이런 거. 나의 플레이리스트 일일 DJ를 맡은 가수 유일한입니다. 제가 오늘 일일 DJ를 맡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15년 전, 14년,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2008년에 데뷔했으니까 데뷔하고 나서 처음으로 경인방송, 이 방송에서 제가 첫 방송을 했고 노래가 처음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DJ를 맡는 이 기분이 굉장히 신기합니다. 영광스럽고요. 가수로서 초대 가수로 나가는 거하고 또 일일 DJ를 보는 거하고는 <laughs> 무게감이 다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떨리네요. 예, 굉장히 떨립니다. 오늘 나의 플레이리스트 일일 DJ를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여러분들과 주말 저녁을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오늘도 정말 즐거운 시간 한번, 정말 행복한 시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제 노래 데뷔곡인데요. 간다고야라고 합니다. 간다고야. 이런 노래 제목인데 특이하죠. 유일한의 간다고야인데, 이 노래는 작곡가가 정의송 선생님입니다. 그 당시에 되게 정말 곡 받기 힘든 그런 히트 작곡가셨는데 제가 영광스럽게도 선생님께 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이렇게 뭐라고라고라 간다고라 이거를 사투리로 만든 노래라고 선생님이 그러셨거든요. 근데 이 노래가 굉장히 노래교실에서는 사랑을 당시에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나름 또 마니아층이 좀 있습니다. 뭐 히트된 건 아니지만 또 제 인생에 있어서 가수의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줬던 노래 간다고야. 정말 노래가 신납니다. 간다고야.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노래가 너무 좋은데요. 정말 15년 전에 열정을 모두 쏟아 부었던 곡이죠. 제가 정말 가수들은 자기의 인생을 쏟아 붓니다. 가수 데뷔하기도 정말 어렵지만 활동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당시에 제가 갖고 있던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활동했던 곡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라디오라서 얼굴은 안 보이는데 거짓말이 아니라 제 지금 눈에 눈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되게 신기하네. 이 눈물이 살짝 흐르네요. 이게 그 당시에 제가 열심히 살았던 그 생각이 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결과가 제가 만족할 만큼은 아니었다고 하겠지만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었던 곡이었어요. 그래서 이 간다고야는 제 인생곡이고 그래도 이 노래로 많은 분들과 또 인연이 됐던 곡이기 때문에 되게 사랑하는 곡입니다. 여러분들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간다고야 노래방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좀 찾아서 들어보셔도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난 너에게 민들레 노래까지 듣고 왔습니다. 저도 가수 활동을 하면서 유명한 가수가 되는 것도 좋지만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요. 이런 난 너에게 노래 같은 경우는 지금도 몇십 년이 흘렀는데도 라디오에서 노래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명곡은 세월이 지나도 계속 잊혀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수가 이름은 뜰 수 있지만 노래가 뜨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수가 뜨는 것보다 노래 뜨는 게 더 어려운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둘 중에 뭐가 떠도 다 상관은 없어요. <laughs> 제가 아직 대박이 안 났기 때문에 뭐 노래가 떠도 좋고 가수가 떠도 좋고 다 좋은데, 또 개인적으로 어떤 걸 선택할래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뜨는 것보다 저의 노래, 제 노래가 뜨는 게 저는 더 좋습니다. 가수로 활동을 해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저도 민들레의 난 너에게 이런 노래처럼 제 노래도 굉장히 좀 훗날 명곡으로 남을 수 있는 노래를 제 삶에서 꼭 한 곡이라도 발표하고 싶은 게 제 바람이에요. 데뷔 초에는 막 패기가 넘쳐서 난 뜰 거야! 막 이랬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요. 저도 이제 연륜이 있다 보니까 그냥 좀 명곡, 정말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곡, 사람들 가슴 속에 박혀서 늘 불이 타는 그런 노래, 저도 이런 노래를 꼭 들어보고 싶습니다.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제가 들려드릴 노래는 제 노래 유일한의 내니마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성인 발라드입니다. 성인 발라드인데 제가 이 노래를 발표할 때 제 인생곡으로 생각하고 만든 노래인데요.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나오자마자 노래교실에서 한 2년 전에 완전 대박 조짐이 보였습니다. 막 연락을 원래도 한 적도 없는데 막 악보회사에 실려갖고 노래 강사님들한테 엄청나게 사랑을 받았어요. 막 조짐이 심상치 않았는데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3개월 만에. 전 그거 코로나만 아니었다면 누구나 코로나 때문에 힘든 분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저도 굉장히 큰 피해자인데, 와, 이 노래는 대박 난다고까지 했었어요. 주변에서. 노래 정말 좋습니다. 이건 제가 제 노래라서가 아니라 들어보시면 아, 왜 좋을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다시 종식이 좀 되면 다시 좀 사랑 좀 받았으면 하는 노래인 게, 제가 이 노래를 예전에 1집 발표하고 한동안 활동을 못했어요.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공황장애가 있어갖고 공황장애 때문에 10년간 가수 활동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데뷔한 지 15년 됐어도 뭐 실질적으로 많이 활동한 거는 한 4년, 5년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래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큰데, 또 이 노래를 만드신 분이 누구냐면 작사 작곡하신 분이 지금 가수 김다나 씨, 굉장히 요즘 오디션 프로에서 나와서 대박난 가수죠. 국민 가수 또 김다나 씨, 김다나 씨의 또 매니저를 하고 계십니다. 신동의 작곡가 선생님께서. 그래서 직접 만드신 노래예요. 작사 작곡을 하셨어요. 그래서 세 명이서 만들었는데 이제 신동의 작곡가님하고 이영성이라는 또 작곡가가 계세요. 이럴 때 또 이렇게 또 라디오에 나왔을 때 또 자기 스승 또 이름 한번 또 이렇게 홍보하는 또 이 센스, 좋지 않습니까? 내니마 정말 노래방에도 있습니다. 노래방에도 다 있으니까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일한 내니마, 유일한 내니마. <laughs> 네, 이따가 마지막 곡으로 제가 들려드릴 거고요. 아이 플레이리스트 일일 DJ를 맡게 돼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고요. 오늘은 제가 가수 데뷔 후 15년 동안 정말 잊지 못할 최고의 영광스러운 날이었습니다. 정말 영광스러운 날이고요. 코로나로 지금 너무나 많은 분들이 다 힘들어하고 계시겠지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집에서 이제 그 일을 하다가 벽을 망치로 딱 깼어요. 벽을 딱 깼는데 벽 뒤로 햇빛이 비치는 거예요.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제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일을 하다가 갑자기 영감이 떠오르는 거예요. 벽을 깼는데 깨진 틈으로 빛이 들어오네. 야, 이거 봐라. 우리가 벽이 깨진 걸 아픔으로 표현한다면 우리 아픔도 그 아픔 그 사이로 빛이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힘든 일들을 겪고 있지만, 힘든 일이 있어도 그쪽으로 빛이 들어온다라는 생각을 하고 반드시 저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희망을 잃지 말고, 꽃도 1월에 피는 꽃이 있고 9월에 피는 꽃이 있습니다. 국화 같은 경우 9월에 피잖아요. 가장 늦게 핍니다. 꽃이 봄에 피는 진달래, 개나리도 있지만 1년 중에 가장 늦게 피는 국화처럼 우리가 하는 일도 조금 일찍 대박이 날 수도 있고 늦게 대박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시간의 차이니까 지금 일이 좀 안 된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어떠한 그 자연의 원리가 인간의 우리의 사는 원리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힘내시고 모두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행복했고요. 마지막으로 유일한 제 노래 3집 내니마 듣고 다음번에 또 여러분들과 기회가 되면 또 만나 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